지금 어디 계셔요?
저 여기 이거 여기 컴퓨터 있는, 아, 제 얼굴이 누나방.
<laughs> 어디야?
<laughs>
컴퓨터 있는 데랑 누나방이라고 뭐.
누나방, 누나방, 누나방.
네.
이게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네.
Yes.
기물 올라가는 거는 고양이들이 유리하고,
그건 사실은
기본 이속 같은 추격전은 걔가 좀 더 빨라요. 오케이?
야.
오케이.
그럼 이렇게 시작할게요.
아, 약간 고양이 더럽게 플레이해야 되네.
네네?
아, 아니야. <laughs>
<laughs>
방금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자, 시작할게요.
아, 고양이 약간 더럽게 플레이해야 된다. 약간.
아, 더럽게. 아, 뭐 마음대로 하세요. 아, 초반에 한 30초 동안은 개들이 좀 느려집니다.
어?
안녕?
걔한테 잡히면 안 되는 거야.
안녕? 아니요? 아, 안녕? 아, 아니요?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아, 아니요? 아, 아니요?
한 번만, 한 번만.
이걸 뭐라고 티베깅이라고 됐나?
깜짝 놀랐네, 순간.
<laughs> 아, 네, 빨리 막으러 가야 돼.
3단 점프했어. 아, 좋다.
아, 이걸 첫 타로 내가 먼저 죽어버린다고. 이러면 안 된다.
<laughs>
이럴 순 없어. 어디 있어요, 귀여운 분들.
아니요?
아니,
아니.
영씨, 어디 있어?
아니 제 마우스에 버그가 있어가지고 지금 클릭이.
아니, 아니, 다들 뭐 하세요? 왜 이렇게 못해?
아이, 참.
아, 놀고 있었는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괜히 놀고 있었어.
갈 수 있어. 네, 갈게.
Yo brother. Yo brother.
거기 있구나! 거기 있구나!
<laughs>
아, 잠깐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왜?
아, 미안해, 저기요.
<laughs> 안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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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로. 아, 살려줘, 형님!
뭐야, 뭐야.
넌 이제 도약을 쓰지 못할 것이야.
깜짝.
<laughs> 이 자식!
아, 에바야, 진짜.
<laughs> 아, 그러기를 빨리 기물을, 잠깐만, 점수 오른다, 점수 오른다.
이맨 어딨어? 어딨어?
아, 튀어야겠다.
어딨어?
우리 저거 버리고 할까요? <laughs> 저 가망이 없어요.
<laughs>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딨어? 꼭 갈게.
너무 잘해. 와, 고양이 재밌다.
즐기지 못하는 1인. 지금 어디 가시려고? <laughs> 어디 가시려고?
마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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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실.
아, 뭔데요?
마실, 마실, 마실.
아유, 마실 나오셨어요.
아이, 마실 잠시 나왔어, 마실.
<laughs>
아, 마실 나왔어, 마실. 아, 동네 구경 좀 해야지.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 다 돈을 펴놓네, 씨. 야, 씨!
어디 있어, 영씨?
거기서!
아, 안 돼. 우클릭이 안 돼.
영씨, 어디 있어요?
싹 다 돌려놔야지.
보고 있다면 날 구해줘.
저건 버려야 돼, 우리가.
<laughs> 보고 있다면 날 구해줘.
우리 살릴 수가 없어. 미안해.
아니야, 내 영시 있는데 있을 거야, 믿어.
안녕. 안녕.
아.
<laughs> 점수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점수 왜 이렇게 높아졌어?
헤. 강아지 여기 못 올라오지. 헤헤. 에베베베베. 에베베.
네, 뭐 돌아온다고요?
<laughs> 아우, 개무섭다, 순간. 어.
그냥 그걸로 김을 어디르는 거죠?
고양이, 그 강아지 못 때려요. 강아지.
강아지요? 강아지 멍멍 펀치로 때리죠?
네.
아니, 이거 이렇게 평범하게 돌아다녀. 멈춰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우리 할 수 있어. 아, 시간인데 얼마 안 남았는데.
10초 남았다. 10초 남았다.
아, 예. 에바야, 이거 어떡하지?
이게 제가 잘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강아지들한테 너무 유리한 건지 한번 봅시다.
요!
강의가 너무 유리했어.
고양이는 어떻게 이겨요?
100점 만드는 거였나?
아, <laughs> 모르고 있었어. 시간 지나면 이기는 줄 알았어.
아,
<laughs> 잠시만.
한 명이 트롤이었다고 한다.
100점 만들어서 저기 다시. 아, 누가 트롤지?
아, 잠시만.
누가 또 트롤이었지?
<laughs>
그러니까 두모 씨가 누구지?